누워갖고 스트레칭 이렇게 물어보니까 누워갖고 스트레칭 하는 게 좋다고 얘기하더라고. 이 홈트는 사람들이 누워서 하는 걸 좋아한대.
그럼 종목이 몇 개야 그럼?
운동 점프는 이제 10개를 잡았어.
10개 동안 그 10개를 10분 안에 할 수 있다고?
10개를 계속 인터벌 계속 돌리면 되지. 쉴 시간 에서 숨 한 번 쉬면 그냥 바로 해버리지. 저기 밑에 댓글 달린 분들이 이제 좀 고급자로 해갖고 좀 업그레이드하고 좀 빡시게 해달라고 계속.
나 힘든데 오늘 고급자.
그냥 대충 하면 되지 뭐.
그럼 어떤 식이에요 그러면?
내만 빡시게.
그럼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한 1, 2분 정도?
그렇지. 한 1분 50초 정도 되더라고.
1분 50초 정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운동 들어가야지.
운동이 뭐야?
집에 이제 보통 물통 정도 있잖아.
네.
물통에 덤벨 정도는 있거든.
아, 그치. 저런 물통은 있지. 저걸 사용을 하면서 괜찮네.
저걸 이용해갖고 원래는 내가 이제 니 할 때 스쿼트 할 때도 그냥 했잖아. 지난번에 완전히 스모 스쿼트 했잖아. 스모 스쿼트 같은 것도 그냥
약간 고급 느낌, 고급자 느낌이네. 그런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그다음에 그냥 했잖아. 그냥 하고 계속 하는 게 푸시를 계속 밀어넣고 잡아놓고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이거 계속 20초 동안
그 설명을 미리 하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저번에 했는 걸 갖다 업그레이드 해갖고 밀려. 밀려 하면 좀 덜 힘들다 그러면.
힘들어할 것 같은데.
안 그러면은 푸시 돼갖고 그냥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 내려갔다가 눕는 거야. 누웠다가 그다음에 올라올 때 올라오지. 올라왔다 못 올라오잖아. 그럼 무릎을 이용해서 올라오고. 이렇게 하면 또 괜찮거든. 무릎을 이용해서.
근데 그런 걸 일일이 다 설명할 시간이 없으니까.
이렇게 뭐 아니고 하면서 뭐 하면 되지.
근데 크게 얘기해야 돼. 발음도 똑바로 해줘야 돼.
어깨도 같이 해줘야 돼. 좀 같이. 안 그러면 어깨 지금 햄스트링 계속 수축을 시켜갖고 하면 지금 지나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어때?
안 된다니까 뛰는 게.
야, 이 런징 괜찮지? 런징 괜찮지? 어? 그냥 런징 괜찮지?
형님 무슨 화장을 하고 왔어.
그냥 런징 괜찮죠?
와.
스쿼트 할 때 이걸 갖다가 같이 어깨하고 같이 하고 그다음에 런지는 앞에서 아까 했듯이.
너무 많아. 왜 이렇게 많이 했어?
그러니까
정해서 오라니까.
아니 내가 정했어. 니들 물어보고 하려고.
14개야 14개.
아니 이거는 내가 뺄 거야. 이거는 뺄 거야. 또 하고 10초 쉬고.
10초 쉬라고?
어. 10초. 그럼 한 5초만 쉴래?
아니.
그냥 바로 해도 괜찮고.
아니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빡시게 하려고 하면 빡시게 하려고 하면 바로 해버려야지. 100mm 이상, 100mm. 그러면 좀 덜 힘들거든.
겁나 힘든데?
덜 힘드는데?
아씨.
그래? 그래도 했으니까 됐어. 그렇지. 잘하네. 그렇지.
겁나 힘든데?
그렇지. 아까보다 나는 자세가 케어 하는 것보다는 밋밋한 것보다 낫잖아. 동작을 하면서 하면. 원래 여기서 이거 그대로 해야 돼. 그래서 그대로 갔어.
설명하다 끝나겠다. 빨리 하자. 아니 이렇게까지 나는 뭐 14개를 주면 딱 정해갖고 바로 할 줄 알았지.
이걸로 하고 이걸로 하는데 기본을 이제 이렇게 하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해도 되고 무릎 안 대고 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은 해도 된다고 하면 되잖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스쿼트인데 좀 이제 물통을 이용을 해가지고 스쿼트를 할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런지 앞뒤로, 런지 앞뒤로 하는 거.
런지. 런지 앞뒤.
그 다음에 푸시업인데 푸시업을 앞으로 밀었다 배밀기 푸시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딥스는 안 될 것 같아.
배밀기 푸시업. 왜냐면 소파에서 해도 되거든.
아니야, 아니야, 거꾸로 못 가고.
소파에서 해도 여섯 개 내려가면 되는데.
그런 거
지금 한번
그러고 불 보고
버티는 거?
하나는 교체해야 된다. 박수 한 번만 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명만 치면 돼.
아, 오케이.
우리도 둘이 같이 치고.
나는 그냥 저거 같은 줄 알고 한 번만 칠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색하다. 갑자기 그지? 왔다 갔다. 아, 에이씨. 아씨. 아, 나 이거 개웃겨.
그렇지. 그렇지. 이제 반대발.
반대발 오케이.
네.
아, 힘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상화쌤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됐는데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상화 트레이닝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됐는데, 제가 연경 선수하고 같이 훈련을 오랜 시간 하고 하다 보니까 선수들을 이렇게 전문적으로 지도를 하다 보니까 일반인인데도 좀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좀 더 의미 있고 이렇게 좀 선수들 훈련하는 거를 트레이닝을 적용을 해서 하면은 국민들 건강에도 조금 도움이 되고, 그리고 좀 더 이렇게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면은 좀 도움이 될지 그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어색하다.
괜찮아. 쌤, 이번에 유튜브를 개설하신다고요? 갑자기. 많은 사랑 시청해달라고 얘기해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상화 트레이닝 유튜브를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연경이하고 같이 훈련을 하다 보니까 이걸 제가 가지고 있는 미약하지만 노하우를 사람들에게 좀 도움이 되도록, 건강에 도움이 되고 좀 의미 있는 그런 트레이닝을 좀 도움을 주고자 개설하게 됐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